자, 이백이십삼 페이지 사백팔십이 번 연습문제 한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립부등식 x제곱은 x 플러스 육보다 작거나 같다. x제곱 더하기 사 엑스는 오보다 크거나 같다의 해가 이 차 부등식의 해와 같을 때 a, b에 대해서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라. 일단 그럼 여기서 해를 구해서 음, 반대로 맞춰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얘부터 해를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위에 거부터, 위에 거부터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 삼, 여기 마이너스. 자, 그래서 순서대로 적으면 마이너스 이랑 삼. 작거나 같다니까 사이가 되겠지. 자, 그 다음 얘도 우리 앞으로 보면 아래 거. 음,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일, 오, 여기다가 마이너스. 그럼 뭐야? 마이너스 오랑 일이랑. 자, 크거나 같다니까 어떻게 되겠어? 바깥쪽으로 적어야 되겠다 이거야. 자, 그럼 둘이 겹치는 부분 찾아야겠죠? 겹치는 부분. 자, 겹치는 부분 한번 볼게. 음, 요거부터 마이너스 이, 삼. 자, 작거나 크거나 같고 작거나 같다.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 얘도 보면 마이너스 오 요렇게. 그죠? 자, 그 다음 일 요렇게. 자, 겹치는 부분은 어디야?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다. 요렇게 나오는 거야. 그럼 얘 해가 요게 나와야 된다는 거지. 자, 그럼 우리 앞에서 배운 거, 자, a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삼, 자, 이렇게 된다. 자, 가운데니까 어떻게 돼? 작거나 같다가 돼야 되는데 이렇게 모양이 바뀌었어. 이런 모양이란 얘기야. 그럼 a가 뭐라 했지? 음수라고 했죠. 자, 그래 놓고 이제 푸는 거야. ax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에이엑스, 그 다음 플러스 삼 에이. 자, 요게 지금 어때? 요거랑 모양이 같아야겠죠. 그죠? 자, 그럼 a는 얼마가 되겠어? 어, 요게 마이너스 일이야. 음, 요게 정리할까? 자, 요게 마이너스 일이야. 삼 에이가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니까 a는 얼마 된다? 마이너스 삼분의 일. 자, 그 다음, 음, b를 구해야 되지. b는 마이너스 사 에이란 말이야. 자, 그래서 a가 삼분의 일이니까 b는 얼마가 되겠어? 삼분의 사가 되겠지. 그죠? 둘이 더하면 어떻게 돼? 답은 일이다. 자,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알겠죠? 자, 그럼 이번엔 사백팔십삼 번 보겠습니다. 자, 연립부등식의 해가 이에서 오까지다. 자, 실수 a의 최대값을 구하라. 자, 이렇게 돼 있어. 일단 뭐 위에 거. 자, 다 나와 있는 거부터 이, 오, 여기다가 마이너스. 자, 그러면 해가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 오. 작거나 같다니까 사이에 x가 들어가는 거야. 자, 그 다음 얘는 우리 해가 이하고 a란 말이지. 자, 크다라고 돼 있어. 크다. 양쪽으로 이렇게 벌어진 모양이야. 자, 그러면 일단 우리 요거 수직선에 나타내 보면 마이너스 이, 오, 요 사이에 요렇게 돼야 되는 거지. 그지? 요 사이로. 자, 근데 요거 이부터 시작한다. 이렇게 했어. 요렇게. 여기가 해가 된다는 거야. 그럼 나머지 하나는 어디로 가야 돼? 이쪽으로 가야지. 근데 요렇게 겹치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어디? 요렇게 해서 가야 되는 거지. 자, 여기에 누가 들어가겠어? A가 들어가겠지? 자, A는 누구보다? 마이너스 이보다 작아. 마이너스 이가 돼도 겹치나 안 겹치나? 같다가 없으니까 안 겹치겠지. 끝난 거야. 자, 그럼 A의 최대값은 얼마다? 마이너스 이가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자, 사백팔십사 번 보겠습니다. 빗변이 아닌 두 변의 길이가 각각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십인 직각삼각형의 넓이가 삼십육 이하이고 빗변의 길이가 이 루트 십칠 이상일 때, 자, 이 정수 x의 개수를 구하시오. 일단 넓이가 삼십육이래. 넓이 어떻게 구하죠? 둘이 밑변이, 빗변이 아니라 했으니까 엑스 마이너스 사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십, 여기에 나누기 이를 한 거, 요게 뭐다? 삼십육 이하다. 자, 이렇게 식이 하나 나오는 거야. 알겠죠? 자, 그 다음 그 다음 빗변의 길이가 이 루트 십칠. 빗변은 어떻게 구해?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십의 제곱은 뭐 이상이다? 이 루트 십칠의 제곱. 이 루트 십칠이니까 음, 얼마 됐지? 육십팔인가? 사, 칠에 이십팔? 응, 맞네. 육십팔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이렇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럼 요 두 개를 연립을 해주면 되는 거지. 연립해주면. 자, 자, 여기다 풀게요. 자, 앞에 거부터 먼저 풀면 어떻게 되겠어? 자, 전개부터 할게. x제곱 마이너스 자, 십사 엑스 플러스 사십. 자, 이거는 어떻게 된다? 이를 곱해서 칠십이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십사 엑스 마이너스 삼십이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 자, 보자. 어떻게 될까? 이하고 십육. 여기다가 마이너스. 그죠? 그럼 마이너스 이하고 십육이 되는데 작거나 같다니까 어떻게 되겠어? 요 사이에 x가 들어가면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 아래 거. 자, 아래 거 문제. 음, x제곱 마이너스 십육 엑스, 아니다, 십육 엑스래. 팔 엑스. 자, 봅시다. 자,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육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이십 엑스 플러스 백. 자, 이거는 어떻게 돼? 육십팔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요거 정리하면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십팔 엑스. 자, 계산하니까 어떻게 되죠? 음, 사십팔.
플러스 사십팔. 자, 이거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로 나눠서, 자, 이로 나눠서 x제곱 마이너스 십사 엑스 플러스 이십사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그럼 이거는 어떻게 되겠어? 이하고 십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그래서 이하고 십이, 자, 이거보다 작거나 같고 크거나 같다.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요거 두 개, 음, 겹치는 부분을 일단 찾아야 돼. 자, 여기다가 수직선 한번 그려볼게요. 쭉. 자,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십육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렇게 되겠지. 요렇게. 그죠? 자, 그 다음 이보다 작거나 같고 작거나 같고 십이보다 음, 크거나 같다. 자, 겹치는 부분이 여기랑 여기 두 가지가 나와. 자, 그런데 우리가 봐야 되는 거야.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길이라고 했어. 그래서 x는 십보다 커야 되지. 그지? x는 사보다 커야 되지. 그럼 결국 십보다는 커야 된다. 얘는 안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요 구간만 가능하다. 자, 그러면 정수 개수는 어떻게 되겠어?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몇 개? 다섯 개. 자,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음, 사백팔십오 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x에 대한 연립부등식 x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삼의 x 마이너스 삼 에이제곱은 영보다 작다. 자, 그리고 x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구 엑스 마이너스 구 에이 영보다 크다. 만족시키는 정수 x가 존재하지 않기 위한 해가 없다가 아니라 정수만 존재하면 안 되는 거야. 알겠어? 최대값, a의 최대값을 large m이라고 할 때 m의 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자, 정수 x라 했지? 겹치는 게 아예 없다라는 얘기는 안 했어. 알겠죠? 공통 부분에 속하는 정수만 없다는 거야. 자, 그럼 이거 우리 인수분해 할 수 있을 거야. 어떻게? 삼 에이 제곱. 음, 둘 다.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이면 나올 수 있겠지. 그죠? 자, 그럼 여기는 해가 어떻게 되겠어? 얘는 해가 a제곱이랑 마이너스 삼이랑 두 개가 해가 나와. 그리고 가운데로 몰린 모양이야. 알겠어? 자, 그러면 a제곱이니까 양수잖아. 양수. 맞지? a제곱은 무조건 양수잖아. 안 그래? a는 이보다 크다 했으니까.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순서대로 우리가 보면은 해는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삼 에이제곱 순서대로 적어서 어떻게 돼? 요 사이에 x가 들어가겠지. 맞죠? 자, 그 다음 밑에 거 a랑 마이너스 구 이렇게 하면 되겠다. 자, a랑 마이너스 구 그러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a랑 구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a가 음수가 되니까 이게 더 작겠죠? 자, 크다니까 어떻게 돼? 양쪽으로 적어주면 된다 이거지.
알겠어? 자, 그럼 이거를 음, 수직선에 나타내는데, 수직선에 나타내는데, 자, 겹치는 부분. 자, 겹치는 부분에 정수가 들어가면 안 되는 거야. 자, 그럼 우리 아는 대로 최대한 그려봅시다. 마이너스 삼보다 어때? 크다. 자, 이래놓고 뭐 a제곱 여기 있어. 음, a제곱 여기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음, 요거는 일단 모르니까 구는 어디 들어가야 될까? 자, 구보다 크다. 그럼 얘보다 작은, 자, 구가 여기 이렇게 구, 십. 응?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야지 어떻게 돼? a제곱이 요 겹치는 부분에 정수가 안 들어가겠지. 맞죠? 십을 넘어가 버리면 어떻게 돼? 정수가 들어가겠지. 맞죠? 자, 이런 모양이 돼야 돼. 그리고 얘, 이 마이너스 a 같은 경우도 어떻게 해야 돼? 여기 마이너스 이가 있으면 요 사이에 들어가가지고 요렇게 되면 어떻게 돼? 겹치지 않는 거야. 맞아? 자, 마이너스 a는 여기 사이에. 자, 결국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음, 겹치는 부분만 없으면 된다 했잖아. 그지? 자, 겹치는 부분만 없으면 된다 했으니까 이 a제곱은 뭐보다? 십보다 어떻게 해야 돼? a제곱은 십보다 작기만 하면 돼. 그리고 같아도 상관이 없겠지. 맞죠? a제곱은 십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그럼 여기서 그 왜? 이쪽에 있으면은 겹치는 게 없는 거잖아. 아니지, 아니지. 어, 없는 거지, 그지? 요렇게 되니까 없잖아. 요렇게 돼 있어도 없는 거야. 맞죠? 자, 그래서 요것도 가능하니까 십보다 작거나 같기만 하면 돼. 자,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겠어? 어, 마이너스 이보다 어떻게 해야 돼? 작으면 되겠지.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이보다 어때? 작은데 같아도 될까 안 될까? 요렇게 돼도 상관이 없는 거잖아. 맞죠? 자, 그래서 같아도 된다. 자, 그럼 두 가지가 다 돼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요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요거는 따로 보면 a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근데 a는 이보다 크다 했지? 응, 그냥 a가 이보다 큰 거야, 그럼. 자, 그 다음 얘는 a제곱은 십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했잖아. 자, a의 최대값이라고 하면 최대가 어디야? 십이 되겠지. 제곱이라 했잖아. 십이야, 십. 그래서 답은 얼마다? 십이다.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이거 루트 십이 되니까 십이 될 수 있다. 알겠지? 자, 그 다음 사백팔십육 번 x에 대한 두 이차 방정식 x제곱 더하기 이에이엑스 더하기 a 플러스 이는 영. 자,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일엑스 더하기 a제곱은 영. 자, 적어도 하나가, 하나가 실근을 가질 때 실수 a의 값의 범위를 구하라. 자, 여기서 말하는 거 적어도 하나라고 했어. 적어도 하나. 자, 적어도 하나라는 건 어떤 거냐?
얘가 실근을 가지고 있으면 얘는 실근이 없어도 되고, 아니면 얘가 실근을 가지고 있으면, 아, 안 가지고 있으면 얘가 있어도 되고, 아니면 둘 다 가지고 있든 이거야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적어두니까 반대로 우리가 풀잖아. 반대로. 둘 다 허근이면 안 된다 이 말이지. 알겠어? 둘 다 허근이 되는 범위를 구해서 반대로 하면 되는 거지. 무슨지 알겠죠? 아니면 자, 얘가 실근이 되는 거, 쟤가 실근이 되는 거, 그걸 전부 다 다 합치면 되는 거야. 그것도 상관없어. 무슨지 알겠지? 자, 그럼 우리는 적어도라고 했지만 합치는 방향으로 갈게요. 합치는 방향. 자, 얘부터 우리가 실근 가진다. 음, 얘는 뭐 어떻게 되든 상관없어. 얘가 가지는 거야. 자, 그럼 얘가 가진다. 그럼 요거를 우리가 이제 음, 판별식을 써야겠지? 판별식 사분의 d를 씁니다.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얘가 어떻게 돼야 돼? 실근 가진다 했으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일, 이 여기다가 어 마이너스. 그럼 마이너스 이랑 이. 자, 이렇게 a가 나올 수 있겠죠. 그죠? 자, 그 다음 얘도 음, 판별식을 쓸게요. 판별식 d d. 자, 얘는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 자, 이렇게 되겠지. 자, 얘가 어떻게 해야 돼? 실근을 가진다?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럼 이거는 일, 삼, 일, 일 여기다가 마이너스. 자, 그럼 마이너스 일이랑 삼분의 일 작거나 같다니까 요 사이에 a가 들어갈 수 있겠다. 자, 그럼 이거랑 이거랑 다 되는 거야. 다. 전부 싹 다 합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럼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은 건 다 된다 했어. 자, 그럼 우리 수직선에 나타내면, 자, 이거부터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 부분 다. 자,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 부분 다. 자, 그 다음 마이너스 일, 어, 요것도 포함해. 자, 어디? 삼분의 일까지. 요렇게 얘기했지, 그지? 요렇게. 자, 그러면 이거는 전부 다 합쳐야 된다 했지, 그지? 어디부터? 쫙 다 되는 거야. 알겠어? 자, 그래서 이거 해가 어떻게 되냐? 삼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은 거. 어, A. 작거나 같은 거. 자, 그 다음에 누구? 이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이게 답이 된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이것들을 전부 다 합쳐야 되는 거야. 왜? 적어도니까 얘도 되고 돼도 되고 다 된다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럼 사백팔십칠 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연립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가 삼이 되도록 하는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자, 이렇게 했어. 자, 일단 우리가 여기 식 완성되어 있는 얘부터 먼저 보자. 자, 일, 육 여기다가 마이너스. 자, 그럼 얘는 우리가 해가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일이랑 육 크거나 같다니까 어떻게 돼? x, x. 자, 요렇게 우리 해가 나올 수 있겠지. 자, 그래서 아래 식은 우리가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 자, 이것도 인수분해하면 일, a. 자, 마이너스 일 플러스 a가 되니까 음, 여기에 마이너스 붙여야겠지. 자, 그럼 일은 해가 되고 마이너스 a가 해가 된다. 자, 이렇게 해가 두 개 표시를 해놔야 돼. 자, 그러면 일단 나와 있는 걸로 수직선을 먼저 그려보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는 육. 자, 이렇게 해보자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 자, 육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이렇게 나오겠지? 자, 그럼 여기서 일이 하나의 기준이야. 일. 알겠죠? 자, 양쪽으로 벌어진 모양이란 말이야. 양쪽으로 벌어진 모양. 자, 일을 기준으로 해서 요렇게 갈 수도 있고 요렇게 갈 수도 있는 거야. 맞죠? 정수 개수가 세 개라고 했으니까 자, 이쪽으로 가는 거 일 번, 이쪽으로 가는 거 이 번 이렇게 생각해 보자고요. 자, 일 번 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하나, 둘, 셋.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사, 음, 요 사이에 어디? 마이너스 a가 있어야 된다. 이거지. 알겠죠? 자, 그래서 음, 처음에 일 번에서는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사보다, 자, 이거 보이나? 음, 마이너스 사보다 크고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 자, 이렇게 나와야 돼. 자, 그럼 마이너스 사가 돼도 돼, 안 돼? 돼도 상관이 없겠죠. 같다가 없으니까. 자, 그러면 마이너스를 곱해서 어떻게 된다? 음, 삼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 작거나 같다. 자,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야. 알겠죠? 조금 올릴게요. 자, 그 다음 이쪽 부분을 보면 어떻게 돼? 칠, 팔. 자, 요거까지 갈 수 있겠지? 자, 그래서 여기 구. 요 사이에, 요 사이에 마이너스 a가 들어갈 수 있다. 자, 그럼 팔보다 크고 a가, 마이너스 a가 구보다 어때? 작아야 돼. 자, 구는 될 수 있는데 팔은 되면 안 되겠지. 왜? 그럼 하나가 또 빠지니까. 자, 그럼 마이너스 곱해서 마이너스 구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팔보다 작다. 자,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요거 답은 어떻게 되겠어? 자, 이 부분, 이 부분 둘 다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여기까지 풀이하도록 하고 다음 페이지에서 또 다음 내용 진도 나가겠습니다.